리슨페이지 시즌 2를 기념해서 티저를 찍으러 왔는데 이제 또 케빈 친구와의 첫 촬영이다 보니까 좀 떨리는 것도 있고 좀 새로운 설렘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신점도 보고 할 텐데 좀 이 리슨페이지가 얼마 잘 될지, 그것도 저희 다크비에 대해서도 좀 물어보려고 합니다. 너무 떨려. 처음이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.
나 100% 장담할 수 있어.
어, 진짜요?
시즌 2보다 더 승승장구할 거야.
네, 친구 하기로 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제가 항상 족보 브레이커긴 한데 97 친구들이 워낙 많으니까.
아, 그래.
네, 이제 막 재현이나 제이콥이나 이렇게 다 친구 했거든 나는.
음. 음.
근데 보니까 어차피 생일도 얼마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
15일?
네, 15일.
15일. 23일.
네, 그래서 그냥 친구 하기로 했죠. 우리 비비도 잘 부탁드려요.
잘 부탁드립니다.
저희 리슨페이지 2를 이제 같이 하게 될 더보이즈 케빈 선배님이시거든요.
아우.
우리 비비분들도 잘 봐주세요. 아시겠죠?
예쁘게 봐주세요.
<laughs> 오늘 리슨페이지의 촬영입니다. 뭔가 엄청 떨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지금은 긴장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인데 또 들어가면 혹시 모르겠어요. 들어가면 또 엄청 떨릴 것 같긴 해서 그래도 많은 비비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기다려 주셨어가지고 한번 열심히 다시 잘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 녹화 때 방청객 분들이 들어오십니다. 지난번 이제 시즌 1 마지막 9화 10화 때만 방청을 받아서 했었는데 그때는 스탠딩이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비분들이 힘들었을 텐데 근데 이번에는 그래도 좌석이어서 자리를 잘 뽑으시길 바랍니다. 네, 되게 프로그램 덕분에 알게 됐거든요, 케빈이랑은. 근데 되게 짧은 사이에 엄청 가까워졌어요. 안지 얼마 안 되는데 막 3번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잘 맞습니다. 여러분 바운스볼 하세요.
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마지막까지. 이게 한 스테이지당 보시면은 21씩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여러 개 있어요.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깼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. 제가 봤을 때 인내심이 좀 필요한 게임이에요. <laughs> 약간 화가 많이 나요, 이 게임. 근데 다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. 많이 하죠. 준서로 인해서 하는 게 많아졌어요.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와일드리프트라는 게임과 카트, 혼배그, 최근에 롤토체스라는 게임을 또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황준서랑 같은 숙소다 보니까 유쿠도 게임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니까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. 준서가 막 비비들한테 게임 하라고 안 하나? 그치만 바운스볼은 꼭 하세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이야, 이거 맛있겠는데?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, 우리 비비 여러분들. 그리고 케빈이 것까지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 이거 진짜 냄새 좋다. 고체 향수를 한 번도 안 써봤는데. 아, 뭐라 해야 되지? 꽃향기 나요. 약간 꽃. 피니쉬. 오늘의 착장 컨셉은 개나리입니다. 봄이잖아요, 여러분. 봄에 또 어울리게 개나리로 맞춰봤고요. 긴장됩니다. 방청하시는 분들이 오시는 소리가 들리니까 콩닥콩닥하네요. 잘하겠죠? 망하면 지금 찍어주시는 분 탓을 하겠습니다. 오케이. <laughs> 가보자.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두 개 있거든요. 얘 진짜 꽃향기 진짜. 맡아보세요. <laughs> 향기가 느껴지죠? 좋아요. 아, 너무 시끄러워. 관심 갖지 말아주세요. 아니, 이렇게 들이대시는 게 있어요?
오늘 이제 2분 분들의 촬영이 끝났고 특별히 이제 방청이 있다고 했잖아요. 방청에 우리 비비분들이 응원봉을 흔드시는 모습이 아주 잘 보였습니다. 약간 그 힘이 되더라고. 어떻게 보면 이제 MC 역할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더 돋보이게 해줘야 되는 역할이잖아요. 그래서 좀 거기에 신경 써서 되게 놓치는 게 많은데 또 제 그런 부분들을 너무 채워주셔서 내 편들이 여기 있지라는 생각이 너무 크게 들어서 너무 큰 힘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 앞으로 리슨페이지 계속하니까 계속 계속 와주셔야 돼요. 뭐요? 이제 안 찍을 거예요. 뭐요? 안 찍을 거라고요. 자, 오늘의 <laughs> 마지막 녹화. 라이징 스타들을 데리고 하는 촬영이 남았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새 팀이 하는데 전에 팀보다 지금 제가 텐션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또 들어가면은 또 확 끌어 올리겠죠? 네, 제 자신을 믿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비비분들이 계속 기다려주시고 또 와주셨더라고요. 진짜 감사하게도 감사해요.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까지 주무시지 마세요. 보시면서 아시겠죠? 마지막까지 화이팅! 저요? 저 진짜 내일 목 안 나올 정도로 열심히 할게요. 그래서 좀 걱정인 게 리프팅 대결을 해야 되는데 신발이 조금 무거운 상태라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하얗게 안개가 드리운 이 밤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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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리슨페이지 시즌2 또 녹화가 끝이 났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앞으로의 또 이제 케빈이와의 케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, 네. 또 호흡이 이제 잘 맞지 않나요? 여러분이 봤을 때도. 그쵸? 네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리슨페이지 시즌 2 앞으로도 이제 케빈이랑 열심히 또 나아갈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
바이바이.
바이바이.